부산국제영화제가 오늘 개막합니다. 이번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최초 공개하는 한국 영화 신작은 무엇인지 알아보고요. 한국 영화의 특징과 흐름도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예, 정한석 프로그래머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나와 계시죠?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 한국 영화 얘기를 좀 해보는데 올해 부산국제영화제에 오른 한국 영화 특징은 뭐고 또 총 몇 편의 작품을 만날 수 있는지 먼저 말씀해 주실까요?
예.
올해 부산국제영화제 한국 영화의 특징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그 한국 주류 상업 영화와 그리고 한국 독립 영화의 양방향 약진이라고 요약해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
대략 한국 영화의 경우에는 그 신작과 그리고 발굴되는 작품들 모두 포함하여서 대략 40여 편 정도 되는 작품을 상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예, 앞으로도 어떤 작품들 40여 편이라고 했는데 기대가 됩니다. 올해 또 부산국제영화제에서 최초로 선보이는 한국 영화 신작들도 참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자세히 소개를 해주시지요.
예, 말씀 주신 것처럼 그 부산영화제에서는 늘 최초로 선보이는 한국 영화들이 많은데요.
예, 예.
그 중에서도 그 스페셜 프리미어 섹션이라는 부문이 있는데 이 부문에서는 그 관객들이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한국의 주류 상업 영화들을 최초로 선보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송중기 배우가 주연을 맡은 보고타 기회의 땅이라는 작품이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요즘 인기가 많은 그 젊은 스타인데요. 그 홍경, 그 노윤서 배우가 주연을 맡은 청설이라고 하는 그 대만의 동명 청춘 영화를 리메이크한 작품입니다.
네네.
그리고 그 설경구, 수현, 김희애, 장동건 배우가 주연을 맡은 그리고 허진호 감독이라는 한국의 거장 감독이 연출을 맡은 보통의 가족도 그 상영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네네. 한 3편 정도 소개를 해주셨는데 스페셜 프리미어라는 <laughs> 그 자체가 이미 이거 좀 봐라, 이런 얘기인 것 같아서 그 중에서도 좀 주목할 만한 작품 추천해 주신다면요.
예. 예, 예. 예. 특별한 작품이 한 작품이 있는데요.
예.
그 폭로 눈을 감은 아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그 많은 그 시청자분들, 청취자분들 혹은 관객분들도 잘 알고 계실 텐데 그 미국의 드라마 시리즈 파친코로 이름을 잘 알리게 된 김민하 배우가 그 한국 영화에서 처음으로 이제 장편 영화 주연을 맡은 작품이고요.
예.
네네.
그 장르는 스릴러물인데 연기를 아주 잘하기로 그 소문난 김민하 배우하고 최희서 배우가 그 역동적인 연기를 보여주는 작품입니다.
네.
예. 이렇게 최초로 선보이는 신작에 이어갖고 또 부산국제영화제를 통해서 발굴된 감독들의 신작도 만날 수 있는 섹션이 있더라고요. 한국 영화의 오늘 비전, 이 신인 발굴의 장이라는 점에서 좀 남다른 의미가 있지 않나 싶은데 소개를 좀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그 한국영화의 오늘 비전 섹션은 그 한국의 독립영화 그리고 그 중에서도 신인 감독들의 영화를 발굴하는 장으로서의 역할을 해오고 있는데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매해 감사하게도 좋은 신인 감독들이 그 부산의 이 섹션들을 통해서 배출되고 있고, 그리고 이분들이 해외 영화제를 통해서 그 알려지면서 한국 영화의 발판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한국 영화의 오늘 비전 이 부문에 오른 작품 그리고 특징 이런 것도 좀 짚어주실까요?
대체로 그 젊은 감독들이 만드는 작품들이 좀 많은 편이기 때문에 그 아무래도 그 독창성 면에서 그 면면이 좀 남다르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예. 네.
그리고 또 어떤 개중에는 도발적인 작품들도 있기 마련이고요.
예, 예.
그리고 아주 색다른 아이디어들이 많이 있는 편입니다. 그중에서도 올해 제가 특별히 손꼽아서 말씀드리고 싶은 작품들이 한 4편 정도 있는데요.
예.
네.
그 인서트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 그 영화 현장에 대한 작품입니다. 그런데 아주 기이한 인물의 여인이 그 영화 현장에 등장하고 그리고 같이 일하게 되는 스텝이 되면서 이 영화 현장이 뭔가 설명할 수 없는 기이한 분위기로 흘러가는 그런
음. 음.
네, 네.
그 영화이고요. 그리고 다른 것으로 알려질 뿐이지라고 하는 영화는 한 남자와 세 여자 사이에 얽혀있는 대단히 좀 복잡하면서도 그 내밀한 이야기들이 아주 그 극적이고 그리고 또 그 면밀하게 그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파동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요. 이 작품은 그 부산 출신의 그 독립영화 배우로 유명한 이한주 배우가 그 장편영화 데뷔작을 연출해서 만든 영화입니다.
네.
그래서
음.
네.
그 이한주 배우가 연출도 하고 그리고 그들의 친구, 그의 친구들과 함께 그 어떤 그 한 인물의 상처와 그리고 기억, 이런 부분들을 그 아주 자세히 그리고 또 아름답게 그려내는 작품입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마지막 한편으로는 홍이라는 작품이 있는데요.
네. 예.
홍이는 그 치매 초기에 접어든 어머니를 자신의 단칸방으로 모셔온 딸과 그 어머니 사이에 일어나는 우리가 가족 사이에서 많이 겪을 수 있는 어떤 그들만의 그 갈등 혹은 화해 이런 이야기들을 친근하게 전하고 있습니다.
음. 음. 예, 예.
네.
그리고 또 한국 영화 중에 아침바다 갈매기라는 작품이 이 국제영화제 뉴커런츠 부문에 올랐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여기서 뉴커런츠는 어떤 부문을 말하는 거고 또 이 부문에 올랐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도 좀 말씀을 해주시겠습니까?
예.
뉴커런츠 섹션은 부산영화제의 대표적인 섹션 중에 하나인데요. 그 아시아의 그 젊은 감독들, 그러니까 두 번째 장편까지 만든 감독들만 경쟁에 오를 수 있고요.
음.
그리고 그중 이 대략 한 10편 정도의 작품들을 늘 초청을 하는데 이 안에는 항상 2편 정도의 한국 작품이 들어있고요.
예, 예.
음.
그 말씀하신 아침바다 갈매기는 그 2편의 작품 중에 한 편입니다. 그래서 작은 어촌 마을에서 일어나는 한 젊은 어부의 실종과 그리고 그 실종에 관련되어 있는 인물들의 그 복잡다단한 그 드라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음.
그러니까 경쟁 부분이기 때문에 나중에 이 작품이 경쟁 부분에서 상을 탈 수도 있는 건가요? 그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한국 영화는 늘 이 뉴커런츠 섹션 부문에서 주요한 그 수상 후보자였었고요.
음. 아, 예예.
아침바다 갈매기는 그 작품 자체가 워낙 재미있기 때문에 올해도 큰 관심을 받을 것 같습니다.
음.
예. 가장 주목받는 드라마 시리즈를 미리 선보이는 섹션 온스크린. 전 세계 최초 공개 예정인 한국 작품 4편이 올랐다고 들었습니다. 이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
예. 온스크린이 2021년에 그 신설된 이후에 이제
예.
네.
그 자리를 잘 잡았는데요. 그때 그 신설될 당시에 가장 큰 화제가 됐었던 작품이 드라마 시리즈 지옥이라고 하는 작품이었거든요.
아, 예예.
네네.
근데 이 지옥을 만든 연상호 감독이 그때 같이 그 드라마의 작가로 활동했던 최규석 작가와 함께 두 번째 시즌을 만들었고 그 두 번째 시즌을 갖고 올해 영화제에 다시 왔습니다.
음.
그리고 마찬가지로 부산영화제를 통해서 최초 공개됩니다. 그래서 이 작품의 제목은 지옥 시즌 2고요.
음. 음.
오.
많은 분들이 이제 지옥 시즌 1을 이미 보셨기 때문에
예, 예.
예예.
이 작품에 대한 이해도 그리고 기대치가 아주 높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그리고 또 한 작품은 좋거나 나쁜 동재, 제목이 좀 재미있는데요. 드라마, 그러니까 TV 드라마 비밀의 숲은 이제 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예예.
네네.
이 비밀의 숲의 작가가 그 참여했고, 그리고 이 비밀의 숲의 제작진들이 그 원래 비밀의 숲에 있었던 주연 배우들 이외에 다른
음.
네.
동재라고 하는 조연 배우를 주연으로 만든 스핀오프 시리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예예.
약간 얄밉지만 그 어느 면에서 보면은 그 속물 같지만 매력이 자꾸 가는 그런 동재라는 검사에 대해서 그 주인공으로 내세우고 있고, 그가 그 겪게 되는 사건과 이야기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음. 음.
네네.
또 두 편 더 소개를 해 주실 겁니까?
예, 예.
<laughs>
그러면은 더 말씀드려볼게요.
네네.
내가 죽기 일주일 전이라고 하는 작품이 있는데요. 아까 폭로 눈을 감은 아이 때 소개를 드렸던 김민아 배우가 아무래도 이제 인기가 높은 라이징 스타이다 보니까 드라마 시리즈 쪽에도 참여를 하게 되는데 이 작품의 주연으로도 참여를 하게 됩니다.
오.
그래서
예.
네네.
공명이라고 하는 극한 직업을 보신 분들은 형사팀의 마지막 막내로 아마 기억을 하고 계실 배우일 텐데요.
네, 맞아요.
음.
네.
예, 공명 배우와 함께 어린 시절, 그러니까 고교 시절 그 연인이었다가 먼 훗날 다시 만나게 된 그 연인으로 다시 등장을 해서 뭔가 이렇게 귀엽고 그리고 발랄하면서도 그러나 한편으로는 인생에 대한 어떤 질문을 던지는 그런 드라마 시리즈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음.
네.
그리고 강남 비사이드라고 하는 그 드라마 시리즈가 있는데
음.
강남의 이제 화려한 어떤 강남의 이면에서 벌어지는
예.
음.
그 범죄와 혹은 추격에 대한 이제 소재들을 풀어내고 있습니다.
네네.
근데 무엇보다도 이 작품의 주인공이 지창욱 배우인데요.
음. 네네.
음.
아시아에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배우입니다.
그치. 아.
그리고 기존에는 따뜻하고 화목한
그렇죠.
음.
드라마의 드라마 주인공으로 많이 알려져 있었습니다만
<laughs> 예.
네.
최근에는 연기 변신을 꾀하면서 얼마 전에 개봉했었던 영화 리볼버에서도 그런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만
음.
음.
강남 비사이드에서 굉장히 거칠고 그리고 어떤 면에서는 야수 같은 그런 면모를 지닌 하층의 어떤 그 남자의 모습을 지창욱 배우가 보여주고 있고, 이 배우의 연기 변신뿐만 아니라 이 작품을 한국의 주요 제작사, 그러니까 지금 활동하고 있는 주요 제작사와 투자 배급사들이 함께 만든 작품이어서 굉장히 만듦새와 그리고 실력이 높은 편입니다.
음.
네네. 고 이선균 배우를 기억하기 위해서 특별기획 프로그램이 선보입니다. 고운 사람 이선균. 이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
특별기획 프로그램을 통해서 6편의 작품을 상영하는데요.
네.
무엇보다도 이선균 배우는 한국 영화의 동시대에서 굉장히 큰 족적을 남긴 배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네네.
다른 무엇보다도 한국 영화를 또 해외에 알리는데도 많은 기여를 했습니다. 이를테면 작년만 해도 그 이선균 배우가 그 칸 영화제에 두 편의 작품 잠과 그리고 탈출 프로젝트 사일런스라는 작품을 갖고 갔었기 때문에
예.
네네.
많은 해외 영화인들도 그리고 한국의 관객과 관계자들도 그가 한국 영화에 그 끼친 긍정적인 영향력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떤 작품들에 출연했고 그리고 어떤 작품들에서 어떤 연기를 보여줬는지 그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그의 대표작들을 그 상영하게 되었고요.
네네.
그 안에는 기생충처럼 아주 유명한 작품도 있고요.
네네.
음.
그리고 최근에 개봉을 했었던 그 유작 행복의 나라도 함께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고요. 어우, 찾아볼 영화가 너무 많아가지고 굉장히 바쁠 것 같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정한석 프로그래머였습니다.